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키링, 목걸이, 귀걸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모든 재료는 동대문 부자재 상가에서 샀습니다.
먼저 준비물을 알려드릴게요. 필수적인 준비물은 오링, 오링 반지, 펜치, 니퍼가 필수적인 준비물이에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펜던트들과 귀걸이는 귀걸이 침, 목걸이는 목걸이 줄과 고리, 팔찌는 팔찌 줄과 팔찌 고리, 키링은 키링 고리를 잊지 마세요.
챕터 1! 빠밤! 키링 만들기! 저는 에어팟이 있고 이 친구는 없기 때문에 제가 만들어 볼게요. 만드는 법은 키링 고리와 키링 오링, 펜던트를 준비해주세요. 오링으로 펜던트들을 이어주도록 할게요. 오링을 오링 반지에 끼워 벌려준 다음 펜던트들을 다 이어주도록 할게요. 펜던트에 이어진 오링을 키링 고리에 걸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키링 만들기 완성! 에어팟이 너무 예뻐졌죠?
너무 예뻐요.
이렇게 간단한 키링 만들기 끝!
끝! 챕터 2!
챕터 2! 빠밤!
빠밤! 귀걸이 귀찌 만들기. 저는 귀를 뚫지 않아서 귀찌를, 이 친구는 귀걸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링을 펜던트에 끼워줄게요. 그 다음 펜던트를 이은 오링을 귀찌에 걸어주면 끝! 정말 쉽죠?
네!
이렇게 하트 귀찌를 만들어 보았고요.
저는 이렇게 생긴 귀걸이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만들어 보실까요? 먼저 5개의 펜던트들을 오링으로 이어주도록 할게요.
오링을 이어주기만 했는데도 이렇게 세련된 귀걸이가 완성되었어요. 어때요? 선동열 같지 않나요? 이렇게 해서 귀걸이 만들기 끝!
귀찌 끝! 챕터 3!
챕터 3! 빠밤!
목걸이 만들기! 저희는 우정 목걸이를 만들 건데요. 사진이 들어가는 펜던트형 목걸이랍니다. 먼저 목걸이 줄을 목에 건 다음 길이를 재서 원하는 길이로 잘라줄게요. 펜던트에 오링을 연결해서 목걸이 줄에 이어줄게요. 목걸이 줄 끝에 고리를 연결해줄게요. 그리고 펜던트에 사진을 넣으면 완성! 이렇게 우정 목걸이를 만들어봤는데 어떤가요?
너무 예뻐요.
여러분들도 우정 목걸이 만드시는 거 추천해드릴게요.
지금까지 키링, 귀걸이, 목걸이를 셀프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생각보다 너무 쉽죠?
네! 여러분들도 집에서 셀프로 만들어보세요.
그럼 안녕!
그럼 안녕!